자, 로또 공 지금 일단 부었습니다. 이제 좀 섞어서 강선이하고 추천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강선아 기다려. 기다려야 돼. 아직. 자, 지난번에도, 지난주에도 강선이 추천 번호가 하나도 안 맞았습니다.
Oh my god!
참 이게 나름대로 한번 좋은 취지로 강선이 기운이 한번 받아보려고 하는데 그닥 뭐 재미가 없네요. 한두 개라도 좀 뽑아, 뽑혀가지고 강선이가 좀 나름의 어떤 희망을 주었으면 좋겠는데. 강선아, 오늘은 괜찮겠어? 걱정하지 마. 응? 강선이 부탁해. 어? 오늘 좀 부탁하자, 강선아. 자, 바로 추첨 들어가겠습니다. 강선아, 공 하나 가져오세요. 첫 번째 로또 번호 뽑아주세요. 옳지. 보자, 우리 강선이 뭐 뽑았노? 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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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 자, 첫 번째 번호 이십이 번입니다. 자, 강선아. 자, 한 번 더 중간에 한번 섞어서. 자, 두 번째 번호 뽑아오세요. 옳지, 옳지. 강선이 보자. 자, 두 번째 번호 사십사 번입니다. 강선이 기다려. 세 번째 번호 또 섞어서 이번엔 한 번씩 뽑고 섞어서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. 강선아, 세 번째 번호 가져오세요. 옳지, 보자. 옳지, 갖고 오세요. 세 번째 번호 갖고 오세요. 어, 가지 말고 갖고 오세요. 세 번째 번호 삼십삼 번입니다. 자, 네 번째 번호 다시 또 섞어서 네 번째 번호 한 번 더 섞어서. 자, 강선아, 네 번째 번호 갖고 오세요. 네 번째 번호 갖고 오세요. 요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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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치. 자, 이번 주 번호 참 재밌습니다. 자, 강선이 오케이. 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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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네 번째 번호 삼십칠 번입니다. 자, 다섯 번째 번호 한 번 또 섞고 뽑아보겠습니다. 자, 다섯 번째 번호 뽑아오세요.
어치, 어치. 여치, 여치. 옳지. 옳지. 강선이 옳지. 강선이 옳지. 아, 아야, 아야, 아야. 강선이 다섯, 다섯 번째 번호 삼십일 번입니다. 자, 강선이 지금 아니야. 한 번 더 섞어야 돼. 강선이가 많이 급합니다, 지금. 뽑고 싶어가지고 강선이가. 자, 한 번 또 섞었습니다. 강선아, 마지막 여섯 번째 번호 뽑아오세요. 여섯 번째 번호 부탁해요. 네, 이제 잘 뽑습니다. 이제 막 근데 제대로 된 번호를 좀 뽑아줬으면 좋겠는데. 여섯 번째 번호 강선아, 여섯 번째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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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, 아, 아야. 음, 여섯 번째 번호 십삼 번입니다. 옳지. 천백이십팔 회 로또 번호 나왔습니다. 예! 이번 주는 과연 강선이가 어, 제대, 제대로 된 번호를 뽑아줬는지는 이제 또 추첨이 되고 실제 추첨이 되고 번호가 나와봐야 알겠죠.
Good job.
강선아, 이번 주 안되면 이 번호는 이제 앞으로 네가 뽑은 번호는 빼고 할 거예요.
Get out.
오천 원, 오천 원만이라도 좀 해주자. 알겠지? 알겠어? 자, 다들 로또 좋은 기운 받으셨으면 합니다. 자, 강선 인사하고, 인사하고, 인사하고. 감사합니다.